이제 대학생이든 그리고 회사를 다니시든 이제 사람들 앞에서 발표하는 경우들 되게 많은데 아 되게 긴장되잖아요. 떨리고.
아, 맞아요.
아, 네.
예.
전,
선생님 발표 잘하세요? 선생님 강의 같은 거 워낙에 많이 하시니까.
네, 저는 조금 그쪽으로는 좀 자신 있어 하는 편이라서 어, 예, 원래는 아니죠.
원래부터 그러셨어요?
이제 점점점 좋아진 거지. 어, 처음에는 긴장도가 되게 컸다면 이제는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어, 그러니까 익숙해지는 거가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네. 음,
아, 근데 어제도 강의를 했는데 어제도 긴장되긴 했어요.
<laughs> 긴장, 그럼 긴장되죠.
어, 너무
<laughs>
예.
떨려요. 저는 그래서 발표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어, 아, 그래요.
어,
네, 네.
어,
막 마- 말도 갑자기 더듬고, 지금도 갑자기 더듬으려고 하는데.
음.
<laughs> 카메라 올라오면
<laughs> 그동안
<laughs> 네.
진짜,
그렇게 열심히
아, 네.
예, 갑자기 카메라 올라오면 진짜.
찍어놓고서는 뭘. 어.
저, 저 약간 말도 많이 더듬고, 그러니까 생각한, 그러니까 머릿속이 하얘지잖아요. 다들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어려워요.
음.
발표하는 거.
그쵸, 막 뭔가 발표하게 되면은 뭔가 좀 막 손도 살짝 떨리고 막 심장도 두근두근 두근 거리고, 문제는 이제 한번 이제 두근두근 거리기 시작하면 아, 이렇게 떨리지?
네.
라고 생각하면 그때부터 더 떨리잖아요.
더 떨리죠.
맞아요, 맞아요.
더 불안하고.
맞아요. 음, 사람들이 근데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나만 그런다라는 생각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어, 발표 잘하는 사람들 많으니까요.
어, 다른 사람 안 그러는데 왜 나만 이럴까?
맞아요.
네.
근데 그게 아닌 게 사실 총기쌤도 초연쌤도 저도 다 떨린다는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요. 예.
그리고 예전에 그 얘기도 본 적이 있어요. 한 되게 오래 연예계 생활을 하고 무대에 서신 연예인 분이셨는데 자기는 아직도 무대에 서는 게 떨린다고. 어,
음,
음,
그래서 사실 무대에 서는 게 떨리지 않는 사람 없는 것 같고요.
그럼요.
예, 그걸 얼마나 컨트롤해서 표현되지 않게 하느냐, 어, 티가 안 나느냐의 문제일 것 같은데요.
음,
그런 측면에서 총기쌤은 좀 어떻게 조절하세요?
저는 심한 수준은 아니에요, 발표 불안이. 근데 좀 있는 편인데, 그 저는 좀 심호흡 같은 거 많이 하고, 그리고 사실 발표 불안의 근원은 다른 사람들이 나를 안 좋게 볼 것 같다는 불안감이잖아요.
음, 그쵸.
수많은 눈들이 나를 보고 있으니까. 사실 집에서 혼자 거울 보고 발표 연습하는데 두근거리는 사람은 거의 없단 말이죠.
음, 음, 음,
적어도 막 수십 개의 눈이 전부 다 나를 보고 있으니까 그런 불안이 생기는 건데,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내가 이렇게 발표를 해도 분명히 딴짓하고 조는 사람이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내 발표를 누군가 그렇게 막 인생에 감명 깊게 듣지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막상 발표를 할 때 사람들의 눈을 이렇게 다 저는 쳐다보진 않거든요.
음.
음,
그러면 좀, 좀 더 불안해지더라고요.
아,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는 보지만, 그래서 저는 불안감이 이렇게 살짝 올라올 것 같으면은, 이거는 성향이 다를 수 있는데 저는 오히려 마이크를 넘겨서 질문을 하는 편이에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아.
이렇게.
가수들 이런 것처럼.
<laughs> 그러니까 저는 이제 발표나 강의 같은 것들을 하니까 뭐 예를 들어서 우울증이 왜 생기는 걸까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다가 좀 갑자기 말이 막히거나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어, 좋은 팁인데요.
예, 예, 예.
어, 저는 예전에 공연을 한 적이 있었어가지고 공연할 때 제일 이제 불안한 게 실수할까 봐 걱정을 다들 많이 하시잖아요.
음. 그쵸. 맞아요. 예.
실수를 하면 사람들이 또 그걸 알아챌까 봐 그게 불, 불안하고 그러면은 이제 사실 그거를 막는 방법은 저는 연습밖에 없다고 생각을
음.
음, 그쵸.
했었거든요. 더 준비를 완벽하게 하면 그거에 따라서 불안감도 좀 조절이 어느 정도 되는 부분도 있더라고요.
음.
확실히 준비를 많이 할수록 좀 덜 불안하고.
저 자신에 대한 자신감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저는 제가 쓰는 방법이기도 한데요.
그쵸.
항상 발표할 때 키워드 딱 세 개를 뽑아요. 그리고 그 키워드 세 개만 집중해서 발표장에 가거든요.
음.
제가 이 방법을 쓰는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진짜 사골처럼 많이 우려먹는 거긴 한데 백곰 효과.
네. 아, <laughs> 예.
예, 예.
지난번에도 얘기하셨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사골이에요, 완전.
네.
예.
사골처럼 우려먹는 건데. 근데 저는 이 백곰 효과가 우리에게 알려주는 게 상당히 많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아까 총기쌤 처음 얘기했어요. 긴장될 때, 어, 긴장하면 안 돼라는 생각 자체가
음,
맞아요.
더 긴장하게 만든다라는 거. 똑같아요, 사실. 우리가 백곰을 생각하면 안 돼 하면 백곰이 더 생각나는 거가 백곰 효과인데, 요거를 백곰을 긴장으로만 바꾸면 똑같거든요.
맞아요. 예. 네, 맞아요.
긴장하면 안 돼 하면 더 긴장이 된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우리가 백곰 효과에서 벗어나려면, 뭐 긴장에서 벗어나려면 긴장과 관련 없는 다른 집중할 무언가를 찾는 거가 되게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근데 사람들이 발표하기 전에 어, 긴장하면 안 돼, 떨면 안 돼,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내가 긴장하는 모습을 보이면 안 돼, 그 생각 자체가 우리의 긴장을 더 악화시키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정말 긴장과 관련 없는 다른 무언가를 찾아서 거기에 집중하는 걸 찾아보신다면 저는 그 방법이 많이 도움이 됐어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음.
네.
좋은 방법이죠.
네.
근데 그러는 와중에도 이렇게 내가 계속 마인드 컨트롤을 하고 한다고 해도 실제로 이제 긴장을 하고 무대에 나가기 직전이 되면 어떤 신체 증상들이 동반을 하잖아요. 막 가슴이 많이
그쵸.
음, 음.
뛰고 막, 막 식은땀 나고 막 손도 막 떨리고 이렇게 되면 사실 이런 정말 신체 증상들 때문에 감당하기 어려운 것들이 있- 있잖아요.
얼굴 막 붉어지고 또 더 긴장되죠.
근데 이거는 사실은 말 그대로 이제 우리 뇌에서, 그러니까 자율신경계에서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 생각보다 간단한 방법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죠.
그쵸.
그게 뭐죠?
<laughs> 초연쌤이 말씀하신 김에 말씀해 주시죠.
그래서 이 자율신경계를 조금만 조절을 해줘도 이런 증상들이 훨씬 없어지고 그러면 훨씬 더 편안한 마음으로 발표를 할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걸 조절하는 약이 있다는 거
네, 맞아요.
네.
혹시 알고 계셨나요?
<laughs>
근데 모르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어, 발표할 때 긴장 줄여주는 약이 있어?
음, 음,
라고 생각을 하시겠는데, 물론 이제 항불안제를 직접적으로 쓸 수도 있어요.
음, 음,
네.
근데 그렇게 쓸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 심장이 두근두근거리고 그렇게 자율신경계가 막 올라가는 거를 좀 다운시켜주는 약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사실 그렇게 심장이 막 두근두근거리고 막 얼굴이 빨개지면은 뇌는 아 이게 진짜 위험한 상황인가 보다라고 착각을 하게 될 수 있거든요.
맞아요.
사실 위험한 상황은 아닌데 어, 위험하니까 심장이 뛰네라고 착각을 하기 때문에 심장 뛰는 것만 줄여줘도 실제로 그런 자율신경이 확 올라가는 것만 줄여줘도 뇌가 아 그렇게 위험한 상황이 아닌가 보구나라고 또 생각하고 불안이 가라앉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가라앉혀주는 약을 처방받을 수 있고, 더군다나 그 약은 중독성이라든지 뭐 졸리다든지 이런 여- 부작용은 사실 거의 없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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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혀 없죠. 음, 음. 그래서 실제로 그런 어, 뭔가 수행을 할 때 그 직전에만 그때그때 필요할 때만 드시는 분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쵸. 아, 그 약은 사실 계속 복용할 필요는 없죠.
맞아요. 예,
음,
음, 음, 음,
예.
딱 그 발표하기 한두 시간 전에 그냥 복용하고 올라가면 되는 약이고, 보통 이제 발표 불안이 있을 때 처방하는 약이 두 가지가 있죠.
음.
네.
인데롤, 그 프로프라놀롤이라는 약이랑 그리고 이제 벤조디아제핀 계열의 약, 좀 같이 좀 처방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네.
좀 구별을 해야 될 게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그 인데롤이라는 약은 중독성이 없어요. 전혀.
전혀 없어요.
예. 근데 벤조디아제핀 계열의 약은 중독성이 있기는 하죠.
항불안제죠.
그쵸, 항불안제.
네.
근데 뭐 사실 정도가 심하지 않은 분들은 그 항불안제 쓰지 않고 인데롤만 처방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중독 성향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맞아요.
사실 뭐 항불안제를 같이 쓰더라도 이런 분들은 평소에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고용량이 필요하지도 않고 자주 복용할 필요도 없기 때문에 사실 중독 성향은 거의 걱정하지 않고 딱 정말 내가 발표하기 전에 필요할 때만 딱 복용하면 되는 약이라서, 그리고 효과도 꽤 괜찮은, 나 혼자 컨트롤할 수 있다면 그게 제일 좋고, 그게 어렵다면 주변 정신건강의학과에 내원하셔가지고 도움을 받으신다면 네, 상당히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오늘 저희 영상이 조금 발표 불안에 어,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번 영상은 마무리를 하도록 할까요?
네.
네. 그러면 구독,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